이번엔 출고 처리하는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출고 처리는 웹 출고, 엑셀 출고, 송장번호 스캔 출고, 송장번호 및 상품번호 스캔 출고 네 가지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웹 출고는 발송 데이터를 웹 화면에서 체크한 후 출고 처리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다음으로 엑셀 출고는 엑셀 파일의 첫 번째 열에 출고된 운송장 번호만 입력한 후 업로드하여 출고 처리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송장번호 스캔 출고와 송장번호 및 상품번호 스캔 출고는 직접 해보겠습니다. 송장번호 스캔 출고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으로 택배 박스에 붙은 운송장 번호를 스캔하여 출고 작업을 진행합니다. 스캔 시 취소나 보류 등 정상적이지 않은 주문의 경우 음성으로 안내해 드립니다. 그리고 출고 시 재고관리 반영을 선택하셨다면 해당 상품의 재고 수량도 출고와 함께 차감됩니다. 제가 스캔 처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등록되지 않은 운송장의 경우
송장 번호 미등록.
이처럼 음성으로 알립니다. 그리고 취소 상품을 스캔해 보겠습니다.
취소.
즉 취소나 보류 등 정상 출고 제품이 아닌 경우 음성으로 알려 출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정상 제품을 스캔해 보겠습니다.
정상.
이처럼 정상일 경우 출고 완료 및 재고 차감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송장번호 및 상품번호 스캔 출고는 송장번호 스캔과 기능은 동일하나 추가로 운송장 번호에 해당하는 상품이 맞는지까지 검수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송장번호 스캔 후 해당하는 상품 바코드를 연속으로 스캔하는 것입니다. 상품이나 수량이 맞게 스캔되었다면 출고 처리가 되는 형식입니다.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
먼저 운송장 번호를 스캔합니다. 그러면 발송해야 될 상품이 하단에 나타납니다. 다음으로 상품 바코드를 스캔하면 하단에서 checking이 되며
정상.
모두 스캔하면 출고 처리가 완료됩니다. 이 또한 정상이 아닐 경우 음성으로 알려줍니다. 이와 같이 출고 처리를 한 후 각각의 쇼핑몰에 발송한 송장 번호를 등록해야 하는데, 이에 필요한 발송 데이터를 엑셀로 내려받아 해당 쇼핑몰의 admin 페이지에서 발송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또한 자동 기능이 제공되는 쇼핑몰의 경우 버튼 클릭 한 번으로 admin 페이지의 발송 처리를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출고 처리하는 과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